거래 수수료는 메이커 영 점 영이, 영 점 영 바이낸스의 선물 거래 수수료는 메이커 영 점 영이 퍼센트, 테이커 영 점 공오 퍼센트예요. 거래 시 이백 달러와 오백 달러 수수료가 들어요. 십 퍼센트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가입하면 백육십 달러와 사백 달러로 줄어들어요. referral 코드로 이십 퍼센트 수수료 환급받는다고 나와요. 그래서 가장 저렴한 암호화폐 거래소들을 소개하고 실제 수수료 환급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돈으로 이루어져요. 달러 중 사십 달러를 환불받을 수 있어요. 파트너라서 캐시백 기능으로 수수료를 돌려드릴 수 있거든요. 바이낸스 거래소는 현물 영 점 일 퍼센트, 선물 영 점 오 퍼센트 수수료예요. 실물은 이백 달러, 선물은 오백 달러 수수료가 들어요. 이 수수료 그대로지만 제 추천 링크나 코드로 가입하면 매일 사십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백 달러 비용 중 사십 달러를 환불받게 됩니다. 수수료는 스팟 영 점 영구 퍼센트, 선물 영 점 영일이 퍼센트, 영 점 공삼 퍼센트입니다. 백이십 달러 손실 중 팔십 달러를 환불받고 영 점 공삼 퍼센트 스티커는 영 점 공삼 퍼센트만 남습니다. 이백 달러 환불됩니다. 등록 시 보이는 화면입니다. 수수료 환불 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죠. 클릭해서 보여드릴게요. 사십 퍼센트 수수료 환불이라고 나옵니다.
코드가 있네요. 링크로 가입하면 사십 퍼센트 수수료 환불 받을 수 있습니다. 퍼센트 수수료 환불해드립니다. 추초인 거래소도 비슷해요. 달러 거래량에 이백 달러, 육백 달러 들어요. 하면 삼십오 퍼센트 환불받아 백삼십 달러, 삼백구십 달러만 내요. 링크 누르면 삼십오 퍼센트 환불 표시돼요. 네, 코드 오씨 쓰세요. 선물 수수료가 영 점 오이 퍼센트 메이커, 영 점 공오 퍼센트 테이커예요. 에 이백 달러, 오백 달러 들고 이십 퍼센트 환불해줘요. 링크로 가입하세요. 하면 수수료가 백육십 달러와 사백 달러로 줄어들어요. 이 코드로 계속 이십 퍼센트 수수료 환급받을 수 있어요. 또 이십 퍼센트 환급해줘요. 수수료는 영 점 이 퍼센트와 영 점 공오 퍼센트인데 제 코드 쓰면 백육십 달러, 사백 달러로 줄어들죠. 퍼센트 환급된다고 뜰 거예요. 퍼센트 환급해줘요. 거래할 거래소에 등록하세요. 쓰기 쉽고 사십 퍼센트 환급해줘요.
거래량에 수수료율 곱하면 돼요. 설명란이랑 댓글에 남길게요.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려요. 이 환급 서비스 알면 좋겠어요.